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은 알티노를 파이썬으로 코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설치할 게 필요한데요. 네이버에서 알티노의 제조사가 새온이거든요. 네이버에서 새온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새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운로드에서 소프트웨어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게시판처럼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언어별로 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C 언어로 코딩할 때는 이걸 받으시면 되고요. 파이썬은 요거 받으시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잘 보셔야 되는 게, 알티노가 그냥 알티노가 있고 알티노 라이트가 있잖아요. 이것도 구분을 해야 돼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알티노 라이트가 아니라 알티노입니다. 혹시 알티노 라이트를 가지고 계신 분은 이걸 받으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알티노기 때문에 이걸 선택을 해서 파이썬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로 들어가서 바로 이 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다운로드를 받아놨고요. 당연히 압축을 해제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알티노라는 파이썬 파일이 있고 시리얼 폴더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필요한데요. 당연히 파이썬으로 코딩할 거기 때문에 파이썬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다운로드는 파이썬 닷 오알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기 다운로드에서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버전은 계속해서 바뀌니까요. 제 영상과 다를 수가 있고요. 다만 설치할 때 주의사항이 조금 필요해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할 때 Customize Installation 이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다 체크가 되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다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넥스트 눌렀을 때도 여기 첫 번째 For All Users 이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 또 Precompile Standard Library 이것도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동작을 안 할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설치가 다 되었다면 파이썬을 실행을 해야 되겠죠. 파이썬 아이디일이를 실행을 하고요. New 파일에서 파일을 열어볼게요. 아까 다운로드 받은 폴더죠. 알티노 점 파이썬 파일이 있습니다. 요걸 열어줍니다. 자, 열렸죠? 자, 여기 보면 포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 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포트 번호는 확인을 해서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수정을 할까요? 먼저 장치 관리자로 가시고요. 블루투스를 선택한 상태에서 동작에서 장치 및 프린터, 알티노의 전원은 켜주시고요. 장치 추가를 클릭합니다.
제 알티노는 공육공구라는 고유번호를 가지고 있죠. 지금 공육공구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걸 선택을 하고 다음. 자, 이렇게 했더니 자세히 보시면 지정되지 않음에 지금 방금 추가한 공육공구 요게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볼게요. 속성으로 가보면 서비스 탭에 보면 포트 번호가 십육 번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트 번호를 확인을 하고요. 저는 십육이니까 이 파이썬 파일에서 얘를 바꿔주는 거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 저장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이썬으로 알티노를 코딩하기 위한 준비가 다 된 거고요. 지금부터는 코딩을 하면 됩니다. 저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미리 코드는 입력을 해놨고요. 파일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잘 작동되죠? 다른 동작도 해볼게요. 현재 코드는 스티어링, 즉 앞바퀴 조향을 바꿔주는 코드이고요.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했죠. 현재 코드는 알티노의 라이트를 켜는 코드입니다. 라이트가 켜졌죠? 이번에는 파이썬의 반복문 구조를 이용해서 코드를 짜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티노의 엘이디 매트릭스를 켜는 코드를 실행해 볼게요. 파이썬이 재미없으시다고요? 알티노를 이용해서 파이썬의 기본 문법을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공부해보면 어떨까요?